자, 2022년 1학기 1차 지필고사 고등학교 2학년 수학 1 좀 난이도가 있었던 객관식 17번, 그다음에 서술형 마지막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객관식 17번 문제인데, 자, 요 놈을 알기 위해서 우리 역함수의 성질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우리가 로그 함수와 지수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죠. 자, 문제에 주어진 로그 함수가 있어요. 자, 요 놈은 y는 자, 절대값 로그 2의 x-1. 자, 요 놈을 x의 범위에 따라서 절대값 기호를 제거하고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저 로그 값은 양수기 때문에 자, 절대값이 없어지고 우리가 이제 그대로 표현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가 2보다 작을 때, 자, 진수 조건은 x는 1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가 1과 2 사이일 때는 로그 값이 0보다 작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값이 없어지면서 로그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주어진 로그 함수가 이렇게 x축과 만나는 점, 자, 요 놈의 좌표가 2고, 자, 2보다 클 때, 자, 요렇게 생긴 놈 있죠? 자, 요 놈이 그대로 로그 2에 x-1이 되고, 자, 2보다 작은 쪽, 자, 우리 요렇게 그려져 있죠? 앞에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로그 2의 x-1, y는 로그 2x는 자, 점근선이 1이고, 자, 요렇게 생긴 아이죠. 자, 그런데 함수식 전체에 이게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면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이 x축에 대해서 대칭되면서 자, 이렇게 꺾어 올라가는 자, 그런 모양이 된다라는 것 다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문제 지수함수 두 개가 주어졌는데, 자, 하나는 y는 2x승 더하기 1, 자, 다른 하나는 y는 2분의 1x승 플러스 1. 자, 요 놈이 요 주어진 로그 함수와 어떤 관계에 있냐, 요 각각의 로그 함수와 자, 역함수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하나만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x가 2보다 큰 로그 함수, 요 y는 로그 2의 x-1. 자, 요 놈의 역함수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죠. 우리 첫 번째 x, y 자리를 바꾸고, 자, 그 다음에 주어진 식을 우리가 y에 대해서 정리해 볼 텐데, 자, 로그의 정의 2의 x승, 자, 요 놈은 y-1. 자, 그러므로 y는 2의 x승 더하기 1. 자, 요 놈과 요 놈 서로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역함수 관계의 가장 중요한 그래프적 특징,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역함수의 교점, 자, 요 p는 y는 x 위에 존재할 거예요. 자, 요렇게 y는 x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교점, 요 R점이랑 요 Q점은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는 그래프의 교점이기 때문에 역시 R과 Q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셔야 돼요. 자, 요 y축과의 교점, 자, 요 놈 역시 x에다 0을 대입하기 때문에 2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x1이 2분의 3과 2 사이에 있다. 요 x1은 P점의 x좌표이기 때문에 자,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자, 요 놈 이름이 자, x1이 됩니다. 요 x1이 2보다 작다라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고, 자, 2분의 3의 위치가 요 x1보다 큰지 작은지 그놈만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얘는 어떻게 판단하냐? 자, 로그 함수 중에 자, 요렇게 생긴 로그 함수 있죠. y는 마이너스 로그 2의 x 마이너스 1. 자, 요 놈에다가 우리가 x 대신에 2분의 3을 한번 대입해 볼 거예요. 그때에 우리가 함수 값을 구해보고 그 교점의 위치를 통해서 2분의 3의 위치를 한번 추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분의 3을 대입했다. 자, y는 마이너스 로그 2의 2분의 1. 자, 2는 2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앞으로 가고 플러스가 되면서 요 값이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로그 함수 위에 있는 점 2분의 3, 1. 자, 그런데 여기서 2분의 3이 1보다 더 크죠. 요 점의 x좌표의 값이 y좌표보다 크다. 요 y는 x 위에 있는 점들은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동일한 아이들이고, 요 y는 x의 요 밑에 있는 영역들 있죠. 요 영역에 있는 순서쌍들은 x좌표가 y좌표보다 더 큰 아이들이에요. 반면에 요 y는 x 요 위에 있는 아이들, 요 윗부분에 있는 아이들의 순서쌍은 y좌표가 x좌표보다 더 큰 쪽에 있는 아이들이죠. 그런데 2분의 3,1은 x좌표가 1보다 더 크기 때문에 요 y는 x 아래에 존재하는 점, 따라서 그 점의 위치는 자, 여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요 점에 자, x좌표가 2분의 3이고, 자, 요 점의 y좌표, 자, 여기가 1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기역을 판단하는 것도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제 니은을 보도록 하죠. 자, 니은 역시 역함수의 성질인데, 자, 문제에서 요 아래 좌표를 x3, y3라고 했고, 요 q의 좌표를 x2, y2라고 했죠. 자, 그런데 요 점 r과 점 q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죠. 어느 한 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다. 자, 그러면 자, 주어진 순서상의 x좌표 값과 y좌표의 자리를 바꿔주시면 돼요. x3, y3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y3, x3으로 이동이 되죠. 자, 요 놈의 좌표가 이제 q좌표와 같아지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요 x2와 요 y3가 같고 요 y2랑 우리가 x3가 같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니은은 참이 되는 겁니다. 자, 디귿을 보도록 하죠. 식이 복잡복잡한데, 자, 우선 좌변은 x2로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1-2. 자, 우변은 x1으로 한번 묶어보도록 할게요. y2-2.
자, 요 놈은 요 그래프 위에 있는 두 직선의 자, 기울기를 비교할 겁니다. 기울기. 자, 주어진 부등식 안에 기울기가 숨어 있거든요. 자, 어떤 기울기가 숨어져 있냐. 자, 양변을 x1, y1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요 놈으로 양변을 똑같이 나눌 겁니다. 요 x1, y1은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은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자, 요 x2, x2 약분되고 x1, x1 약분되면 자, x1분의 y1-2. 자, 우변은 x2분의 y2-2. 자, 요런 거를 하나 더 보태볼게요. x1 빼기 0, x2 빼기 0. 어차피 0을 빼줘도 요 식의 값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요 부등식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놈의 의미는 뭘까요? 자, 0,2와 x1, y1 사이의 기울기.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맞습니까? 자, 이게 좀 어렵죠. 자, 요 놈은 역시 0,2와 자, x2, y2 사이의 기울기. 자, 그래프를 보시면 자, 0,2는 자, 여기 존재하죠. 자, x1, y1 점 P이기 때문에 자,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될 거예요. 좌변은. 자, 우변은 0,2와 x2, y2 Q점을 연결하는 요 직선의 이제 기울기가 되는 겁니다. 자, 두 직선 중에 어느 게 기울기가 더 클까요? 자, 음수기 때문에 요 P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의 절대값보다 요 Q를 연결한 직선의 절대값이 더 작기 때문에 요 0,2와 요 Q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더 크게 되는 겁니다. 음수인데 절대값이 더 작기 때문에 자, 그래서 디귿 역시 참이 되는 거네요. 자, 역함수의 성질 잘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서술형 마지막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논술형 2번을 풀어볼 텐데 역시 요놈을 풀려면 역함수의 정의, 역함수의 성질을 아셔야 됩니다. 자, 요번에 선생님께서 역함수를 상당히 좋아하시네요. 자, 역함수. 자, 요걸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fx와 자, gx는 fx의 역함수입니다. 자, 요놈의 한 교점이 만약에 a, b라고 주어진다면 반드시 fx와 gx의 또 다른 한 교점은 뭐가 되냐면 그놈은 이제 b, a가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왜냐면 이 교점들은 y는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자, 요놈과 요놈이 서로 자, 한 쌍을 이루면서 존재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왜냐면 fx와 gx의 교점이 a, b라는 얘기는 자, fa는 b를 만족하죠. 그 다음에 ga도 b를 만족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fx와 gx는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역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요 fx는 b, 자, 저놈은 gb는 뭐를 지난다? A를 지난다라는 이야기고, ga가 b라는 이야기는 fb는 a를 지난다라는 이야기와 같겠죠.
자, 맞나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내릴 수 있는 결론이 뭐냐? Fx와 gx는 교점 뭘 갖는다? 자, b, a라는 교점을 갖는다. 자, 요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죠. 자, 근데 다만 쌍을 이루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 교점이 어디에 존재할 때? Y는 x 위에 교점이 존재한다면, 자, 그놈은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도 y는 x 위에 있기 때문에, 자, 요놈은 쌍을 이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는 요 역함수의 성질을 알고 계시면 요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 자, 문제에서 f-4분의 3, 자, 요 놈이랑 g-4분의 3, 자, 요 놈이 성립하고 f4분의 5와 g4분의 5는 서로 같다. 자, 여기서 내릴 수 있는 결론, 4분의 3, 4분의 5를 지나고 또 뭘 지난다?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3을 지난다. 또 뭘 지난다? 요 m은 y는 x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m, m을 지난다. 자, 실질적으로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 자, x의 경계값이 t이기 때문에, 자, 여기 t를 대입하면 t, 2의 마이너스 a를 지나겠네요. 자, 여기를 t라고 하고 이걸 2의 마이너스 a. 자, 요 정도라고 하면 그래프를 그리면 우리가 요렇게 그리실 수 있을 거고, 자, x가 t보다 작을 때 우리가 요 로그 함수를 그 기본꼴과 평행 이동에 의해서 그려보신다면, 자, 요렇게 그려지죠. 자, 요놈의 역함수를 그려보시면, 자, 이쪽은 뭐 요런 식으로, 이쪽은 뭐 요런 식으로, 자, 교점 3개가 생기죠. 자, 요놈과 요놈과 요놈. 문제 조건에 맞게 우리가 표시를 해본다면 요놈, 자, 요놈과 요놈, 자, 여기가 4분의 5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3, 자, 여기, 자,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 될 거고, 자, 요놈이 4분의 5가 되겠죠. 마지막 요놈, 요 교점이 m이 될 겁니다. 그 t값이 m이랑 같을 거고, 요 2의 마이너스 a승, 자, 요놈 역시 m값과 같아질 거예요. 자, y는 x를 그려본다면, 자, 우리는 요렇게 저 m, n을 지나는 y는 x 함수를 그릴 수 있겠습니다. 요 마이너스 4분의 3, 4분의 5를, 자, 요 놈은 t보다 작기 때문에 요 아래에 있는 놈에게 대입을 시켜주시면, 자, 4분의 5는 2 로그 t분의 1, 자, 마이너스 4분의 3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4분의 7 플러스 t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a. 자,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고, 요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3을 요 위에 있는 로그식에 대입을 하시면, 자, 마이너스 4분의 3은 2 로그 t의, 자, 4분의 9 마이너스 t 플러스 2의 마이너스 a승. 자, 여기서 요 1번식과 2번식을 우리가 빼서 요 2의 마이너스 a승을 좀 소거시켜 볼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5 빼기 4분의 3은 그대로 2가 되죠. 자, 여기서 빼고, 자, 2로 묶어주시면 로그 t분의 1, 4분의 7 플러스 t 마이너스 로그 t의 4분의 9 마이너스. 좀 계산이 복잡합니다. 요 t분의 1은 t의 마이너스 1승이죠. 요 마이너스 1승이 로그 앞으로 나가면 자, 이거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자, 로그 t. 자, 진수는 4분의 7 플러스 t. 자, 여기가 괄호로 묶어져 있어야겠네요. 자, 마이너스 2로 묶어주시면 요놈 더하기 로그 t의 4분의 9 마이너스 t. 자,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 요 2, 2 약분시켜 주시면 자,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요 마이너스 1이 넘어가고 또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식을 다시 정리하시면 자, t분의 1. 자, 요 놈이 4분의 7 플러스 t, 4분의 9 마이너스 t. 자, t를 곱하면 우리가 t에 대한 3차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선생님을 정리하시고, 자, 요 t에 대한 3차 방정식의 t값을 구하시면 돼요. 자, 요 놈을 구하시면 요 t값은 이제 4분의 1이 나옵니다. 자, 요 놈도 우리가 이제 조립제법으로 구하셔야 되는데, 자, 얘도 만만치가 않죠. 자, t 4분의 1을 구하시면, 자, 여기에서 우리 t는 m과 같고, 요 m은 2의 마이너스 a와 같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럼 m 값도 구할 수 있고 a 값도 구할 수 있고. 자, 얘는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살짝 변형하신 거예요. 잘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